안녕하세요, 스매셔 여러분. 새로워진 스매시 레전드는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 따뜻한 봄처럼 스매시 레전드에도 다양한 신규 콘텐츠들이 등장할 예정인데요. 그럼 어떤 소식들이 스매셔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을지 한번 출발해 볼까요? 1. 아레나 랩 오픈. 드디어 오픈된 아레나 랩. 아레나 랩에는 매주 한 개의 모드가 제공되며 7일 단위로 다른 모드가 교체되는데요. 이번에 플레이할 수 있는 모드는 총 4개. 기존에 제공되던 모드에 새로운 규칙을 적용시킨 모드는 물론 이번에 완전히 새롭게 선보이는 호의도 놓치지 마세요. 각 모드들에 대한 자세한 플레이 가이드는 스매시 레전드 도서관에서 확인해주세요. 2. 신규 레전드 오공. 떠오르는 인기 스트리머 오공이 라이브러리 월드에 찾아왔습니다. 오공은 납치된 삼장이 남겨둔 자신의 머리를 죄는 긴 고화를 풀기 위해 자신의 선행을 보여주는 스트리밍 방송을 하고 다니는데요. 원래의 본성을 숨긴 채 내키지 않는 선행을 하는 오공. 과연 라이브러리 월드에서도 모두가 알아보는 인기인이 되고 납치된 삼장을 되찾을 수 있을까요? 스매시 패스를 통해 신규 레전드 오공을 만나보세요. 3. 스매시 패스 챕터 2 레디 포 더 비트. 노는 모습을 삼장에게 들키지 않기 위해 자칭 몽키 마스크로 변신한 오공. 신나는 비트와 함께 떠들썩해진 시놉시티의 모습과 함께 스매시 패스 챕터 2에서 확인해보세요. 4. 신규 스킨. 이번에 나오는 신규 스킨의 테마는 바로 흑화. 지금의 이야기와 다른 사정 끝에 악의 길을 걷게 된 레전드들. 이전에 출시된 백화 스킨과 동일하게 전용 이펙트가 장착되어 있는데요. 신디, 누이, 스노우의 흑화 스킨 전용 이펙트를 감상하시고 마스터캣, 로빈, 쿠레나이, 램버트의 멋진 신규 스킨을 상점에서 만나보세요. 5. 비허가 제페타 공장 석양. 제페타가 자신의 안드로이드 병사들을 만들어내기 위해 만든 비밀 공장이지만 시간과 예산 때문에 지금은 버려진 장소가 되어버렸는데요. 위치킨에게 거역할 거라는 걸 들켜버릴까봐 조마조마하던 중 이미 알고 있던 위치킨은 자신들도 스매시 레전드를 돕겠다는 명목으로 주최 측에게 대회장으로 쓸 수 있도록 선물했다고 합니다. 다소 음침한 느낌이 드는 비허가 제페타 공장을 지금 바로 체험해보세요. 6. 경쟁전 시즌2 야망의 비밀 공장. 스매셔 여러분들 덕분에 무사히 경쟁전 첫 번째 시즌이 성황리에 종료되었습니다. 시즌 1 동안 열심히 달려주신 스매셔 여러분들께는 달성한 티어와 플레이 횟수에 따라 특별한 보상이 지급됩니다.
새롭게 시작되는 시즌2 야망의 비밀 공장도 기대해주세요. 경쟁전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업데이트 전일 업로드되는 업데이트 안내 공지에서 확인해주세요. 7. 친구 채팅 기능 추가. 이젠 친구와 함께 키보드로 자유롭게 이야기를 해보세요. 새로운 메시지가 도착했을 경우 친구 리스트에 메시지를 보낸 친구가 표시됐답니다. 8. 디스코드 서버 조인 이벤트. 스매시 레전드 공식 디스코드 서버에 조인해보세요. 팀을 찾거나 팬 아트와 멋진 플레이 영상을 전 세계 스매셔들과 공유할 수 있답니다. 게다가 가입하면 받을 수 있는 5,000 크레딧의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 9. 시즌 체험 레전드. 기존의 시즌 체험 레전드 목록이 변경되었습니다. 이번 시즌 체험 레전드를 이용해보세요. 시즌이 끝나도 레전드의 능력치는 유지되니 안심하세요. 어떠신가요? 드디어 스매셔 여러분들이 기다리시던 다양한 플레이 콘텐츠를 공개해드릴 수 있어 저도 너무 기쁜데요. 앞으로도 더욱 유쾌하고 즐거운 스매시 레전드로 스매셔 여러분들께 찾아가겠습니다. 다음 패치노트에서는 또 어떤 소식이 기다리고 있을지 기대해주세요. 여기까지 2.3 패치노트였습니다. 다음 패치노트에서 만나요. 안녕!